아니, 그 우리 키가 어떻게 됐냐면 윤희 선배랑 저랑 키가 같아요. 타비 백오십, 윤희 선배 백오십 일거임. 응. <laughs> 머리요? 윤희 선배 <laughs> 어, 윤희 선배 백오십임. 그 다음이 아마 칸나 선배일 거예요. 칸나 선배가 칸나 선배가 백오십오. 응, 칸나 선배 백오십오. 그리고 그 다음이 히나임. 히나가 백오십육. 응, 히나가 백오십육이고 그 다음이 시로. 시로가 시로가 백육십. <clears throat> 리제가 백육십오임. 이렇게입니다. 그리고 포테땅 이 미터. <laughs> 암튼 이렇게 올라갑니다. 키들이 왜 이렇게 작냐고요? 사장님이 작은 사람을 좋아하나 봐요. 작길 잘했다.
리제가 타비 정수리에 턱 올리고 다닐 수도 있겠다.
<laughs> 사장님 어린이 사냥꾼! 아, 리, 아, 내가 전에 이제 애들 가슴 크기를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? 내가 저장해놨을 거야. 기다려보세요. 내 기억상 히나가
야 타비야 얼마면 돼?
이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? 그리고 칸나 선배가
역시 뿡댕이들의 수장답게 제일 변태구나 타비야. 그걸 저장해.
<laughs> 그리고 제가 저가 이제 이거고 윤희 선배가 이거 아니면 이거였을 거예요. 기억상 그래요. 제가 들은 기억상. 어, 제, 제 기억상 그래요. 뭘 구라 니은이야. 저는 타 B라서 B입니다. <laughs>
에휴, 타비에서 신뢰도 떡락했네.
아니 왜? 아니 왜요? 아니 떡락할 일인가? 이게? 그리고 리제가
키 얘기할 때 신비감
이거였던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두 단계씩
없어지다가
내
내리면
갑자기
기억상?
된다는 거지.
신비로워진 스텔라이브.
제 기억상이기는 함. 근데 기억이 잘 안 나요. 이제 다 같이 이제 들었을 땐 그랬다.